구속 상태인 김건희 이사 관련 소식을 단독 취재한 내용을 먼저 전합니다. 특검팀이 제출한 자수서에 김 여사를 소개해준 사람이 한성드 경기대의 교수라고 쓴 것이 SBS 취재 결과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특검팀은 이 회장이 김 여사에게 목걸이를 전달한 자리에 한 교수가 있었을 가능성에 대해 수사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 교수는 저희 취재진과 함께 두 사람과 식사한 적은 있지만 목걸이에 대해서는 아는 바 없다고 말했고, 이 회장 측으로부터는 언론에 접촉하지 말라는 부탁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자수서에는 김건희 여사를 만나 조찬 의식에 참석해달라는 부탁과 함께 6천만 원 상당의 목걸이를 건넨 것으로 기재돼 있습니다. 다만 특검은 목걸이를 전달한 자리에도 동석한 사람이 있었을 가능성에 대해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회장은 자수서에 김건희 여사를 소개해준 사람이 함성득 경기대 교수라고 썼는데 목걸이를 건넨 자리에도 함 교수였는지 여부를 확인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함 교수는 정치 관련 인맥으로 알려진 인물로 전해졌습니다. 함 교수는 SBS와의 통화에서 의석력 전 대통령 당선 이후 해당 식당에서 이분 김건희 이사와 함께 식사한 것이 사실이라면 이 의장이 국가조찬기도회에 윤 전 대통령을 초대하고 싶다며 김건희 여사를 만나게 달라고 부탁해 자리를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는 같은 해 12월 국가조찬기도회에 참석했습니다. 다만 함 교수는 선물 교환이 이루어지는 장면을 보지 못했고 목걸이에 대해서는 아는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화장실에 자주 가거나 자리를 비운 사이에 있었던 일은 확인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함 교수는 또한 최근 두 달 사이 회장 변호인으로부터 언론에 연락이 오면 윤 전 대통령에 관한 말을 하지 말라는 요청을 받았다고도 전했습니다. 특검은 함 교수가 자수서 내용의 신빙성과 관련된 증언을 제공할 참고인으로 보고 곧 소환 조사할 방침입니다. 서희공사 측은 해당 내용에 대해 SBS의 질의에 전부 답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